혈당 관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은 건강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식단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식이섬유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우선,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에서 천천히 분해되어 혈당 상승을 조절합니다. 이런 이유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데요. 식이섬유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곡물과 과일, 채소를 다양하게 섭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귀리, 보리, 현미와 같은 곡물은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일로는 사과, 배, 딸기 등 식이섬유 함량이 높은 과일들이 있습니다. 채소로는 녹색 잎채소, 양배추, 당근 등을 먹으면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글에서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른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어떤 식품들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식이섬유는 식물성 음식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으며 소화되지 않는 섬유질입니다. 식이섬유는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일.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역할. 식이섬유는 식사 후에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되기 어려우므로 소화 과정이 느리게 진행되어 혈당 상승을 완화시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인슐린 감수성 향상. 식이섬유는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인슐린의 흡수와 효과를 높일 수 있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식이섬유를 섭취함으로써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삼. 포만감 유지. 식이섬유는 소화되기 어렵기 때문에 소화시간이 길어집니다. 이로 인해 식이섬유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면 더 오래 배가 차는 느낌을 주어 포만감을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식이섬유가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사. 유익한 장내 미생물. 식이섬유는 우리 장내에서 유익한 미생물의 생장을 촉진시킵니다. 이러한 미생물은 소화에 필요한 효소를 생산하고 식이섬유를 분해하여 단체질이라고 하는 유익한 화합물을 생성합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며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오. 병리학적 상황 예방. 식이섬유 섭취는 다양한 병리학적 상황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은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 비만 등의 질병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불필요한 콜레스테롤이 몸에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고 장 건강을 촉진하여 이러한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육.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
식이섬유는 채소, 과일, 견과류, 곡물 등 다양한 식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고 주식으로 곡물을 먹는 것은 식이섬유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곡물의 경우 껍질에 많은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으므로 껍질을 유지한 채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식이섬유 섭취량 권장. 식이섬유의 섭취량은 개인의 연령, 성별, 활동 수준 등에 따라 상이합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성인 남성은 하루에 삼십 그램 이상의 식이섬유를 섭취해야 하고 여성은 이십오 그램 이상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는 개인에게 적절한 식단을 구성하기 위해 식이섬유 풍부한 음식을 다양하게 포함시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식이섬유는 혈당 관리에 도움되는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식물성 음식을 통해 충분한 식이섬유를 섭취함으로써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포만감 유지, 장내 미생물 증가, 병리학적 상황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다양하게 포함시키며 개인의 섭취량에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프에이큐. 혈당 관리에 도움되는 음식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질문 일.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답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은 다양합니다. 첫째로, 고섬유 식품인 과일과 채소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저지아이 식품, glycemic index가 낮은 식품, 인 사과, 오렌지, 브로콜리, 시금치 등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둘째로, 단백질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삶은 계란, 닭가슴살, 토피나키 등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지방인 양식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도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질문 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답변. 혈당을 조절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먼저, 콩이나 렌즈뱅이 같은 식품은 천연으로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식품은 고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하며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배추, 브로콜리, 시금치와 같은 녹색 채소도 혈당 조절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식품은 저지아이 식품이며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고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강황, 옥수수 귀빵, 크로커스와 같은 허브와 조미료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질문 삼. 혈당을 안정시키기 위해 피해야 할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답변. 혈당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로, 당분이 많고 처리된 식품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탕, 케이크, 쿠키, 사이다 등은 당분이 많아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단순 탄수화물이 많은 식품들도 혈당을 안정시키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미, 백소면, 식빵 등은 단순 탄수화물이 많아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키는 특성을 가집니다. 또한 과일 주스나 스무디 같은 음료도 당분이 많아 혈당을 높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질문 사. 혈당을 안정시키기 위해 어떤 식이 습관을 가질 수 있을까요? 답변. 혈당을 안정시키기 위해 식이 습관을 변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로, 식사를 할 때 양식을 줄이고 주기적으로 끼니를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식사를 하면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으며 식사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로, 천천히 씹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천천히 먹으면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전후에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혈당 조절을 도와주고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질문 오. 혈당 관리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어떻게 요리할 수 있을까요? 답변. 혈당 관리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소와 과일은 다양한 요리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채소를 넣거나 과일을 디저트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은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할 수 있으며 오므라이스, 스프, 구이 요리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녹색 채소는 삶거나 볶음에 활용할 수 있고 허브와 조미료는 음식에 풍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식사를 다양하고 맛있게 즐기면서 혈당을 관리하는 것입니다.